안녕 안녕, 유민서입니다. 자, 이번에도 제로칼리버 VR 나이트 시프트 파트 2 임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게 조금 난이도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아, 이거 문 열고 시작해야 되는구나. 뭐야 이거. 달려요. 확실히 레이저 포인트가 이렇게 파란색이 좀 안 보여요. 그래서 전 초록색이나 빨간색으로 바꿀까 했는데 초록색도 뭐 나쁘진 않네요. 이쪽도 있죠, 한 명? 어, 어디 갔어? 아, 절로 넘어갔네. 구조물 뒤에 숨어갖고, 아, 복도 청소. 오, 어우, 눈앞에서 바로 그냥 headshot 맞고 죽었는데? 현실이었으면? 아, 아니 씨, 복부를 맞았는데 어떻게 저렇게 멀쩡하냐고. 아, 이게 가끔 안 돼요. 잘 장전이 잘 안 돼. 그냥 헛돈다고 해야 되나? Jump shot! Jump shot! Jump shot! Jump, jump, jump. 아, 좋아, 좋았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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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와, 좀, 아, 이게 견착이 제대로 안 되니까 쉽지가 않아요. 와, 씨. 아니, 이거 잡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이게 안 닿아갖고, 씨, 방금 탄창으로 때렸어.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위에 있나, 혹시? 아, 저 위에까지는 내 알바 아닌데? <laughs> 거의, 뭐, 아이씨, 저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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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모른 척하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아. 자기 목숨을 스스로 버리는 그런 친구야. 응? 전투 끝났죠? 아이씨, 야. 장전 한번 해주고. keycard를 찾으라고? 딴 게 없는데? 아, 저기로 가야 돼 또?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뭐야, 저기까지 가야 돼? 야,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니씨, 너무 멀어. 야, 저 뭐냐? 저 빨간 친구 뭐야? 왜 이렇게 튼튼해? 뭐야, 씨, 뭐야, 방금 쟤. 한 바퀴 돌았는데? 어디야? 뭐가 방금 나를 죽여달라고 막 소리치는 그런 소리가 들렸는데?
어디야? 알 수가 없어요. 아니, 뭔데? 어디서 자꾸 유령의 소리가 들린다니까? <laughs> 전장에, 무슨 전장의 영혼이야? 여기 한 명 튀어나온다, 그치? 그냥 코너를 조심해야 됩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아! 잘못 던졌는데? 아. 슈루탄이 굉장히 효과적이었죠? <laughs> 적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효과적이었죠? 효과적이었죠? 오, 뭐야, 뭐야, 뭐야. 방금 한 두 대만 더 맞았어 갔을 것 같은데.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 보이질 않아. 아니, 왜 나만 안 보이냐? 뭐 유령이 있어? 아니, 뭐 전장에 유령이 있어요, 여기. 전장에. 아니, 어디야? 혹시 그, 뭐, 드론 있나? 아니, 뭐지? 뭐가 자꾸 날 쏘는데 보이지 않아. 뭐지? 뭐가 날, 아! 뭐가 날 쏘는데? 뭐지? 여기 위에 있던 애들인가? 3층에? 와, 알 수가 없어요, 진짜. 야! 아, 저걸 내가 열어야 애가 나오나? 오, 이거 봐. 야, 야, 총 챙겨, 저거. 아니, 왜 안 맞아, 이거. 아니, 난간에 이렇게 연속으로 맞을 확률이 있긴 한 거야? 그 다음에 파워라인 끊어야 된다고? 야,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느낌이 별로 안 좋은데? 오씨, 뭐야? 와씨, 뭐야? 아니, 뭔데? 안 죽어. 그 다음에, 아, 진짜 최대한 사방으로 퍼뜨려놨네. 아, 진짜 어메이징합니다.
아, 여기가 조금 빡세요. 여기가 가운데 드론 있거든요. 저 왼쪽에. 됐고요. 오, 저 난리 났죠, 저기. 저 난리 났죠. 저 친구가 지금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나 근데 저거 어떻게 부숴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 저게 진짜 까다로워. 오씨, 뭐야. 와, 이거는 못 봤는데? 죽을 뻔했다, 진짜.
I need covering fire!
아, 저거 어떻게 없애지? 야, 너 뭐야, 임마. 아, 맞았잖아. 야. 아니, 진짜. 나, 너, 좀만 있어라. 키 좋고 간다.
Loki ahead!
가시고, 저기 문 열고, 아마 저쪽 2층도 올라갔던 것 같아요. 최대한 동전을 꼬아놨어. 대단한 친구들입니다. 아니, 너 뭐야, 너 말고. 아니, 너 말고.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 진짜 이 친구들이 참으로 건방져요, 건방져. 야, 오라고. 응? 꼭꼭 숨어라, 어? 머리카락 보일라, 어? 꼭꼭 숨으라고. 머리카락 보이니까. 아, 여기도 나 이런 넓은 걸 안 좋아해요. 아주, 아주 위험해. 아주 위험천만한 곳이에요, 여러분. 음악이 멈췄는데, 아, 뭔가 불안해. 이거 죽는 순간 뭔 일이 일어난다. 안 일어나나? 뭔가 이렇게 조용할 수 없는데. 이제 슬슬 나타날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불안하게? 왜 이렇게 조용할까요, 여러분? 많이 불안한데? 야, 잠깐만, 저기 뭐 있는데? 아닌가? 사람 아닌가? <laughs> 일단 쏘고 봐. 일단 쏘고 봐. 사람 아니었네. 어, 야야야, 잠깐만. 총이 너무 길어. 총이 너무 길어서 문에 걸렸어.
아니, 왜 안 맞아? 아니, 너무, 난간이 너무 잘 맞는 거 아니야? 난간 방어력이 너무 높아. 아니, 총이 너무, 아니, 씨. 아니, 총이 걸려, 어떡해. 장난 아니야. 야, 너 보인다고. 몸 뚫고 나온다고, 너, 임마. 와, 방금 시원했다. 씨, 왜 저기서 왜 튀어나와? 와, 진짜 이거 난간까지 물리엔진 적용해갖고 튕겨나가는 거 실화냐? 양손에 슈루탄 들고 간다. 어? 이 녀석들? 이거 점프해서 못 나가나? 안 되냐고? 안 된다고 이게? 아, 진짜. 아, 이거 점프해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적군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내려가다 안 죽나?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불안해. 일로 내려가야지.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고, 열고.
Be careful. There might be Tlaluki in every corner. No rush. Understood, sir.
아, 저쪽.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씨. 아니, 자꾸 사라져. 귀신 들렸어요, 수류탄에. 아니, 아이템에 그냥 귀신이 들려. 떨구면 사라진다니까? <laughs> 연기처럼 사라져. 어, 뭐야. 와, 진짜 구석탱이에 숨어있네. 와, 진짜 악질이다, 이거. 와, 너무 악질이었다, 방금. 여기 뭐 있는데? 아, 이거 바닥에 못 엎드려갖고. 바닥에 엎드릴 수 있으면은 볼 수 있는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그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발 쏘아서 없애는 전략도 되거든요. 문 열고? 언제 끝나냐? 슬슬 끝날 때 좀 되지 않나? 좀 기네. 뭔가 굉장히 많은 길을 걸어온 것 같은데. 아, 여기 그 터렛 있는 장소인 것 같은데. 아까부터 터렛인데 드론이라고 했구나. <laughs> 아니, 좀, 좀 나와봐. <laughs> 그지? 그지, 그 사이로 와야지. 됐고요. 야, 이거 맞냐? 바보 같은 녀석. 바보 같은 녀석들.
Sir, you have to see this.
탈출.
I think I've just found the proof that we have a traitor. Let me see. What the hell? Soldier, finish this mission ASAP. We have to talk to the general. Dahlia is the Tlaluki agent. And she must be captured before she finds out that we know her secret.
달리아가 배신자였나 본데? 달리아가 누군지 모르겠다만.
Dahlia? I can't believe it. How is that possible? We'll find out.
달리아가 누군데? 그 여자 걔가 브리핑 해주던 애?
와, 이게 VR이지. 와. 이게 VR이지. 와, 씨. 각도 상관없이 쏴버리고 손만 내밀어서. 총알 부족하니까 다른 총 한 손으로 꺼내서 쏘고. 와, 이게 VR이지. 이 맛에 VR 합니다, 여러분. 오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하, 욕심을 너무 냈다. 아, 여기서부터 새로 해야 돼? 아, 여기가 거긴가? 이거 누르면 turret 막 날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이게 사전 정보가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와, 씨, 설마 여기까지 오냐? 됐죠? 어쩔 건데. 임마, 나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야. 미래에서 온 전사라니까? 어? 현대는 정보전이야, 정보전. 어딜 감히 말이야, 어? 다 알고 왔어, 다, 어? 없는데, 아무도? 그럼 도대체 저거 누가 소리 지른 거야? 또 위층인가?
We own the control room. We can open all the gates. There's an underground water base at the other side of the gate we found earlier. According to the data, it is pure water.
와, 드디어.
Since the subject of the previous sentence was the water base,
이렇게 Night Shift Part 2
let's get that water. Call the general.
임무가 끝났고, 이제 마지막 임무 남았거든요.
Dahlia was the traitor We trusted her.
Water base. 저거는 다음에
Must be captured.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